천삼백사 번 좌표 평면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 자, 나와 있습니다. P의 속력이 최소일 때 시각 A를 구하시오. 일 번. 자, 속력이죠. 어, 속력이면 일단 이거 봅시다. dx dt는 사가 되고 dy dt는 t 마이너스 t분의 사가 되죠. 자, 그럼 속력 같은 경우는 루트, 자, 이거 제곱하죠. 십육 플러스 요거 제곱하죠. 제곱. 그럼 t제곱 마이너스 팔 플러스 t제곱분의 십육 이렇게 됩니다. 는 루트 어, t제곱 플러스 팔 플러스 t제곱분의 십육이 되고, 자, 이건 루트 t 플러스 t분의 사의 제곱이 되죠. T가 양수이므로 자, t 플러스 t분의 사가 나오죠. T가 영보다 크니까 이게 영보다 크잖아요, 이게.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 속력이 최소를 했잖아요. 어, 최소. 자, 항상 이거 영보다 크고 영보다 크잖아요. 이거 각각. 이럴 때는 산술기하 평균 쓰죠. 이 루트 t, 어, t 곱하기 t분의 사 이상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는 사가 됩니다. 사가 되고, 단 등호 조건은 t는 t분의 사가 되고 t제곱은 사니까 t는 이가 되겠죠. 양수니까. T는 이일 때 이렇게 최소값 사가 되는 거고, 시각 A를 구해. 최소일 때 시각 어, t는 이, 이게 A네. 그러므로 이때 답은 A는 이가 됩니다. 그럼 이 번을 보게 되면은 t는 일에서 t는 A까지 점 P가 움직인 거리, 그럼 integral 일에서 A까지, A가 이죠. 이, 이까지 움직인 거리 하게 되면은 속력 이미 구해놨죠. 요거죠. T 플러스 t분의 사를 정적분 하면 되죠. dt 됩니다. 그럼 이분의 t제곱 플러스 사 ln t, 어차피 양수 구간 넣는 게 t 되겠죠? 되고 일, 이, 이를 대보면 이 플러스 사 ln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영 되겠죠? 일이 됩니다. 그러면 이분의 삼 플러스 사 ln 이가 되죠. 자, 이렇게 이 번 답은 이분의 삼 플러스 사 ln 이가 됩니다.